안녕하세요. 여정입니다. 어, 도쿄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오늘 도쿄를 가거든요.
아하, 이십.
이십?
이십 마리.
이십 마리나 있어?
응, 그래가지고 책도 두꺼우게 두 개 있어.
책도 두껍게 두 개가 있어요.
응.
그 책 집에 있어요?
응, 집에 있어, 진짜.
<laughs>
그건 알겠지?
뭐?
전기, 전기, 전기 제품에 들어갈 수 있는 포켓몬 이름 알아요?
전기, 전기 뭐라고?
전기 제품에 들어갈 수 있는
아니, 잘 모르겠어. 아, 설명해 줄 수 있어?
이름은
음, 미안해. 일 터미널은 처음 와봅니다. 그리고 <laughs> 아까 앞자리 애기랑 포켓몬 얘기하는데 너무 귀여웠어, 진짜로. 저는 그래도 일본 올 땐 항상 뭔가 계획을 좀 빡세게 잡고 오는 편인데 이번엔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와서 음, 음, 일단 입국 심사를 하고 짐 찾고 넥스 타고 신주쿠로 간 다음에 신주쿠 탄 넥스에서 오늘 계획을 좀 정리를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왜 여기 있는 걸까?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일단 우여곡절 끝에 숙소에 도착을 한 상태고요. 왔는데 날씨가 생각보다 덥지 않아서 그러니까 조금 낮에는 괜찮은데 저녁 되면은 조금 쌀쌀해지겠다 싶어가지고 저는 겉옷 얇은 거 하나랑 안에 반팔 정도만 가져왔기 때문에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지유에 들려서 이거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랑 이 옷을 샀고요. 사실 원래 제가 짰던 계획상으로는 아 이게 아니야, 계획을 안 짰어. 계획을 안 짜고 그냥 이거 이거 하고 싶다 이렇게 노트에 좀 끼적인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봤는데 이거는 계획이라고 할 수가 없는 수준인 거예요. <laughs> 진짜 <laughs> 비행기도 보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제 그걸 토대로 이제 오늘 일 일차 저희 소중한 도쿄의 삼 박 사 일이, 그래서 제가 이번 여행 꼭 가고 싶은 곳 일단 세이케이 대학, 에이토쿠 촬영지를 했던 그 대학교 두 군데랑 도쿄타워, 아사쿠사, 요코하마, 그리고 스펙에 나왔던 만두가게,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다 갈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떠나보는 걸로 충전될 때까지. 네. 제가 묵은 호텔은 사쿠라 호텔이라는 약간 신주쿠 주변에 있는 호텔인데 생각보단 괜찮아요.
근처에 막 식당 같은 것도 있어서 좋더라고요. 이게 일본이지. 토토루. 찌개도 있네, 찌개. 마츠모토, 아, 저기 가서 이따가 빗이랑 그거 사야 돼. 클렌징 폼. 어떡해? 여기 아세요? 아시겠지? 약간 일드에 한 번쯤은 나오는 그 로케지. 와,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어떡해? <laughs> 여기가 이제 가을 되면은 단풍, 은행나무 잎으로 쫙 물들고 있는, 잠시만. 여기서 꽃남도 찍었고 장키도 찍고 오레카와도 여기서 찍었고, 그냥 진짜 여기를 찍은 거를 대는 것보다 안 찍은 드라마 되는 게 더 빠를 정도로. 그래 막 이런데. 근데서 이제 막 어? 막 이런데 이제 루이가 바이올린 키고 있고. 나 진짜 눈물 나. 어떡해? 이래도 돼? 그러니까 막 이런 데서 막 그 저긴 데서 이제 막 루이 차 이렇게 오고. 아 잠시만. 여기를 좀 낮에 와야 되나 아니면 아예 밤에 와야 되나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둘 다 괜찮다. 그리고 약간 이 각도가 장키에서 맨날 나오는 그 각도인 것 같은데요? 이게 반대쪽은 이런 느낌이고요. 우리가 보통 아는 각도는 약간 여기인 것 같아. 제 시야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두 배 줌한 건데, 그러니까 여기서 맨날 그 장키 보시, 장키 러브인 도쿄 보시면은 이리에랑 코토코가 맨날 여기서 이렇게 막 하는데, 아니 지금 이리, 이리에랑 코토코도 중요하지만 막 요런데 이제 이런 데서 막 하, 루이가 막 데리러 오고 막 어? 막 시즈카랑 루이랑 여기서 만나고 막 어? 막 이런 데서 만나고 어쩔 거야 이런 데서 만나고. 아 미치겠다. 도쿄를 오늘 세 번째로 오는데 이 만능간장 로케지를 오늘 처음 와봐요. 근데 여기 진짜 이게 다 은행나무인 거니까 가을에 오면 진짜 예쁘겠다. 나중엔 꼭 가을에 오고 싶다. 루이처럼 앉아볼까요? 바이올린은 없지만. 이런 느낌. 아 진짜 한 번쯤은 꼭 와보셨으면 좋겠다. 약간 일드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여길 모를 수가 없어. 근데 매번 느끼는 건데 일드는 그럼 여기서 그렇게 많은 드라마를 찍은 걸까요? 이 한정된 자원 속에서? 응, 하여튼 특이해. 쉑쉑버거 엄청 화려하다. 그러니까 모든 일드가 여기랑 여기를 영원히 우려먹어요. 영원히. 구십 년대 일대부터 최근 일대까지 여기를 오지게 우려먹어. 근처에 약간 회사 같은 그런 건물들도 있고, 그래서 드라마 찍으면 좀 뭔가 사람 몰릴 것 같은데 느낌상? 아님 말고. 경시청을 스펙을 보고 난 뒤로 오고 싶어져서 그냥 냅다 경시청 찍고 오는 길에 이제 스펙 촬영지를 막 검색하고 있었는데 여기 그 앞에서 뭐 사토리가 전화를 걸었다? 뭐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치요다구구나 하고 있었는데 바로 경시청 앞이었어. 여기 뭐하는 건물인지 모르겠는데 또 많이 익숙한 곳이죠. 좀 어두워서 좀 아쉽긴 한데 이게 경시청 본부예요. 내가 여기 왔어. 사실 작년에도 왔어요. 근데 그땐 스펙이 재미가 그렇게 재밌게 보지 않아서 그냥 지나쳤는데 저기가 국회의사당인데 밤에 가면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오늘은 안 갈게요. 왜냐면 나 바빠. 가본, 저번에 갔을 때 간 적 있어서. 새부터 막 출근길 막 이래. 아니 진짜 이게 카메라에 실물이 안 담겨. 진짜 가까이 와야 돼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도쿄의 상징은 영원히 도쿄타워일 것 같아요. 진짜. 앞으로 어떤 뭐가 생겨도 이 도쿄타워가 주는 상징성은 변하지 않을 것 같아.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자, 오늘 계획을 드디어 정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츠지양 가서 그 가이세키 그동? 그거 먹기? 그리고 에비스 가든 가서 도메츠쿠 추팔하기? 그리고 이제 집에 숙소로 돌아와서 좀 쉬고 내일 아침 조조 영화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일정하고 첫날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매화가 폈지 뭐예요? 어. 아직은 이제 막 피고 있을 시기라 그렇게 엄청 화려하진 않은데 그래도 꽃을 볼 수 있다는 게 네? 이렇게. 아니 여기 때깔 봐. 미쳤어. 여기 도쿄타워 맛집이다. 캬. 이런 일본 감성 뭔지 알죠? 솔직히 말해서 그냥 도쿄는 이제 저 이제 세 번째다 보니까 막 엄청 재밌거나 막 아 외국이다 막 이런 건 진짜 없는데 그냥 되게 제가 참 좋아하는 도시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제가 뭐 여러 나라를 가본 것도 아니고 일본밖에 안 와보긴 했는데 저는 드라마를 통해서 일본을 좋아하게 됐다 보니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다른 지역을 가도 뭐 도쿄가 주는 감동만큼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도쿄를 참 좋아하고 그래서 뭔가 도쿄는 혼자 오고 싶고 다른 <laughs> 지역들은 친구랑 오고 싶어요. 그러니까 도쿄는 온전히 나 혼자 누리고 싶어. 내가 가고 싶은 여행으로. 왜냐면 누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정을 감수해줘요. <laughs> 지금 이만 보도 안 걸었는데 발이 너무 아픈데? 저질 체력이 아니라 제 건강 이슈? 이긴 한데 지금 사람이 없어서 드디어 카메라를 드는데 아니 어? 롯본기는 언덕 약간 요 주변 언덕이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확실히 부촌이긴 해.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이렇게 혼자 약간 뭔가 서울 여행은 아닌데 도쿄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제 제가 도쿄가 이제 익숙한 고향이 됐다 보니까 뭐 아무렇지도 않고 그냥 되게 재밌어요. 나 혼자 여행 너무 추천이야. 제가 지금 잠을 두 시간 자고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것도 버스에서. <laughs> 인천공항 가는 버스에서. 그래서 사실 저 오늘 여기 온 이유가 마오짱 영화를 보려고 온 거였는데 이게 <laughs> 두 번이 미뤄지면서 제가 수수료를 한 이십만 원 내고 비행기 수수료를 그러던, 그러는 사이에 영화가 다 내려갔어. 지금 신주쿠 어디에 여덟 시에 하나 있고 요코하마 어디에 뭐 네 시에 하나 있는데 그것도 아마 내일이 마지막이어서 내일 못 보면 진짜 못 봐요. 내일 내가 여덟 시까지 신주쿠역을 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데 제가 또 이제 직장인의 삶을 살고 있거든요. 하하하. 그래서 직장인 짬밥으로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도쿄가 지금 이월 말인데 완전 봄 날씨예요. 한 한국 사월 정도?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금 그 아까 보여드린 그거랑 안에 얇은 반팔 하나 입고 지금 청바지 입고 이렇게 있는데 전 제가 좀 열이 많은 편이라 그런 건지 모르겠어도 조금 괜찮은데 아 바람 때문에 살짝 춥고 좀 피곤하다, 눈이 좀 시렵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가 브이로그를 찍을까 말까 좀 고민을 많이 <laughs> 했어요. 왜냐면 이게 아무래도 제 시-, 이게 좀 제가 막 잘하지 않으니까 편-, 편집이나 이런 거를. 근데 이제 제가 마지막 영상 올렸을 때가 이십삼 년인데 그 뒤로 종종 이제 스핀으로 일본 브이로그 안 올려주시냐 너무 기대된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분들 몇 명 계셔서 지금 찍고는 있는데 <laughs> 재밌을라나 모르겠어요. 그냥 약간 테마 드라마 오타쿠의 도쿄 여행 아빠 몰래 하는. 여러분들이 롯본기 오셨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여기 길이 은근 복잡해요. 근데 지금 맞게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 나 지금 거기 스타벅스를 찍고 가고 있는데 아 저기로 찍혔나? 아니 저거 아니잖아. 스타에서 좀. 아 잠시만. 아 이런다니까. 잠시만요.
지금 아 진짜 빡추 같은 짓을 해가지고 그 잘못 찍어서 지도를 <laughs> 그래서 아까 츠지안을 지나쳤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거기 일루미네이션까지가 이십 분 걸어야 돼요. 그래서 도쿄타워에서 이미 이십 분을 걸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밥 먹고 움직, 밥 먹고 택시 타고 츠타야 가서 무슨 그 마오짱 영화 원작 있으면 사고 아니면 좀 그 일루미네이션 좀 보다가 그러고 이제 에비스 갈랍니다. 나 진짜 너무 힘들다 진짜 진심으로. 이게 최종 미친 진짜. 또 근데 여기 온 이유는 사실 여기가 도묘지랑 시게루가 싸운 곳이에요. 그래서 그걸 좀 제대로 즐기기 위해 저기서 저기 여기 여기서 그렇게 대판 싸우셨거든요, 그분들께서. 그리고 츠타야스도 왔으니까 그 마오짱 영화 원작 소설 있는지 한번 확인도 해보고 구경 좀 해보게요. 연령별로 책을 해놨는데 와, 제가 사실 전공이 아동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다른 나라 동화책 보는 것도 재밌잖아요. 그리고 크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 햐쿠만카이 이키테타 네코? 아, 한국에서도 팔긴 파는데 원서로 사고 싶어서. 음... 어! 예. 어? 햐쿠만카이 이키타 네코? 어? 이거거든요? 근데 내가 아는 표지랑 좀 다른데? 만 육천오백 원? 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사, 갖고 싶은 책은 또 아니고. 이게 원래 하얀 책인데 근데 만 육천오백 원? 천육백오십 엔? 지금 이게 지금 구백 엔인데? 이게 천 원도 안, 이게 천 원도 안 하거든요, 지금? 이거? 어, 미안. 나중에 직구를 하든 한국어 책을 사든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나, 나 천육, 만 육천 원 주고는 동화책 못 사요. <laughs> 내가 동화 읽을 나이도 아니고. 어, 책은 잘 샀고요. 이제 여기서 <laughs> 도묘지랑 시게루가 싸우는 거 여기서 그, 뭐, 나 원숭이 아니야! 막 이거 있잖아. 너 때문에 신발 벗겨졌잖아! 막 이런 거. 그거 여기서 했답니다. 어, 여기. 어, 커라! 이러면서.
나 여기서 태어났잖아. 오타쿠 여정이가 태어난 날이잖아요. 나 여기서 태어났어. 여기 우리 집이야. 미친 진짜. 여긴 진짜 올 때마다 벅차. 우리 집이야 그냥. 사실 저는 이 에비스 근처를 좀 즐겨보고 싶었단 말이야 항상. 저기 바랑 저기 빵집이 되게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빵집 먼저 가보고 바에서 한번 간단하게 맥주 정도만 해보는 걸로. 여기 도쿄타워 보여요. 여기 요 근처에 무료 전망대가 있거든요. 거기서 보면 진짜 예쁜데. 근데 좀 작게 보이긴 해. 근데 무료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문 닫았으려나? 아, 닫았겠다. 닫았다, 닫았다. 어, 닫았다. 여기 빵집 맛있대요. 오레노 베이커리. 제가 그래도 에비스 온 김에 좀 뭔가 즐겨야 되지 않을까 하고 좀 찾아봤었는데 예전에 여기 빵 샌드위치 맛있다고 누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면 저기 에비스 바를 한번 가봅시다. 나 떨려. 지금 앉아서 도묘지 기분 체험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보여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아무도 없을 때 이렇게 도묘지 체험해야 돼. 얘는 그럼 여기서 지금 앉, 앉고 서서 도, 츠쿠시를 기다렸을. 또 리턴즈에서 이렇게 밤까지는 열 시간은 기다리잖아요. 여기서 그 추위 잘 타는 애가. 아, 눈물 나. 잠시만. 하... 그만할게요. 지금 한 위시까지 듣다가 근데 지금 기분을 남기고 싶어서. 이게 화면보다 실제가 조금 더 노란빛이 강하거든요. 저 조명들이. 하... 이월 말이면은 이제 한참 도메츠코 헤어지고 도메치 정신병 걸려가지고 여기서 막 에프에프 패싸움하고 그런 때쯤인데 딱 그 시즌 맞춰서 여기 온 게 나 너무 진짜 너무 감동적이고요. 제 스스로한테 하나단의 계절에 맞춰서 왔으니까 어쨌든 간에 그것도 너무 좋고 그냥 여기 오면 항상 마음이 편하고 그래요. 여기 진짜 내 고향 같고 그리고 여기는 항상 바람이 불어. 추워. 사실 지금 좀 추운데 여기서 플라네타리움은 듣고 가야지. 여기서 Flavor of Life는 듣고 가야죠. 여기가 이 내, 난 여기서 태어났는데 난 여기서 오타쿠로 다시 태어난 곳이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인데 저걸 제 눈으로 정말 많이 봤지만 아, 도쿄 이번에 다섯 번째 보는 건데 진짜 볼 때마다 참 진짜 눈물 나요. <laughs> 진짜로 난 여기가 너무 좋아. 정말 딱 도쿄 와서 딱 한 군데만 갈 수 있다 하면 저는 무조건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예요. 하나단을 봤으면 꼭 에비스 가든 플레이스는 와야 돼요. 정말 진짜. 그리고 여긴 항상 바람이 많이 부니까 좀 따숩게 입고 오세요. 나 지금 추워 죽겠어. 어우씨.